엄마가 원하는 걸 갖는 게 싫어. 항상 누군가 희생됐으니까.
아니 생각을 해봐. 그 밤에 갑자기 내 영화를 혼자 왜 보러 갔겠어?
잠이 너무 안 와서?
당연히 나 때문이지. 내가 보고 싶어서.
엄마가 원하는 걸 갖는 게 싫어. 항상 누군가 희생됐으니까.
수지야, 나 포기 안 해.
알아. 하지만 엄마 마음대로 안 될 거야.
날 막는 방법이 있으면 해. JK 안주인 자리 뺏어가봐, 해봐. 너 네가 원하는 건 얼마든지 손에 넣을 수 있는 애잖아. 내가 그렇게 길렀으니까.
내가 어쩔 수 없는 엄마 딸인 거 너무 잘 알겠다. 근데 나는 달라. 적어도 그런 게 갖고 싶어서 게임을 하진 않아. 좋아해. 우리 둘. 자기만 좋자고 거스를 수 없는 것들이 있어. 우린 어릴 때부터 그걸 너무나 잘 알면서 컸거든. 어차피 부모님들 재혼은 못 막아. 우린 친남매처럼 지내도록 노력해야 되고 노력하고 있어. 시연이라도 먼저 누군가를 만나서 다행이다.
그러니까 네 말은 시연이가 날 만나는 게 그 노력이란 말이야?
미안해. 너한테 이런 비밀 떠안게 해서.
나한테 이런 얘기를 하는 이유가 뭔데?
슬퍼서. 우리 이야기엔 가보지도 못하고 다쳤는데 그것조차 아무도 모른다면 우리가 너무 슬프잖아.
우리 혼인신고해. 해줄게. 당장에 내일 바로 해.
뭐?
우리 내일 결혼하자고. 우리 엄마 니네 아빠랑 절대 결혼 못 시켜. 아니 더럽고 치사해. 니네 집 간 우리 엄마 맨날 저걸로 이용할 거 아니야.
흥분하지 마, 최수지.
명밀이는 방패로 삼고 그 뒤에 숨어있는 니네 아빠는 뭐하는 인간인데. 아 진짜 최악이잖아.
야,
기분 나빠? 하자고 결혼. 왜? 너도 나 저렇게 만들까 봐 걱정되냐? 아저씨가 우리 엄마 이용하듯이 너도 나한테 그럴 거야? 아니잖아! 어차피 넌 사업 같은 거 관심도 없고 지금처럼 네 편하게 마음대로 살 거잖아. 해주겠다는데 왜 말이 없어? 네가 원했던 거 조건 없이 자존심 버리고 해주겠다고 내가!
싫으네.
뭐?
이젠 다 싫다고.
너 지금 고마움, 죄책감, 애정 전부 다 헷갈리고 있는 거야. 너한텐 우리가 제일 중요하고 부모님들 결혼 막는 거 말곤 관심도 없던 애가 언제부턴가 이상했어. 걔 그냥 내기 상대잖아. 왜 네 멋대로 좋아해버려? 우리보다, 아니 나보다 걔가 더 소중해질 수 있다는 게 말이 돼?
수지야.
너 이제 돌아와야 되잖아. 왜 이래 자꾸!
아, 예. 고맙습니다. <coughs> 아, 커피 맞아요? 술 맛이 나는 것 같은데.
거기서 술 마시나요? 바뀌었어요. 그게 제 거예요. 잘못 드렸나 보다.
지금 생방송 앞두고 술 드시는 거예요?
아니요? 아직 저는 안 마셨고 앵커님이 드셨잖아요, 방금. 근데 이거 아주 조금밖에 안 탄 건데. 아주 조금. 괜찮으세요?
오늘 하루 종일 네 기사로 시끌벅적하던데 공공장소에서는 자제 좀 해. 이정원 앵커 너랑 엮여서 좋은 이미지 나빠지면 어쩌려고 그래. 팀장님, 아까 그건 카탈로그에 없었던 것 같은데?
아, 네. 하진 씨 촬영 화보에 맞춰서 협찬 들어온 의상이라서요.
그거 줘봐봐. 나 한번 입어보게.
네?
네가 내 거 입으면 되겠다. 이거 내가 모델인 브랜드인데 너 화보 찍는다니까 내가 인심 한번 쓸게.
<laughs> 아까 잘 설명하신 것 같은데 이 옷은 특별히 화보 촬영 때문에 협찬 들어온 거라고.
나 시간 없거든.
그래요. 언니 드릴게요.
무슨 소리야, 우리가 입기로 한 건데.
괜찮아. 이번에 언니 거 입고 다른 화보에 저 옷 입으면 되지. 근데 괜찮으시겠어요?
뭐가?
저야 언니 거 입어도 되는데 그럼 저번처럼 그 브랜드 광고까지 저한테 들어올까 봐요. 이게 <laughs> 의도한 건 아닌데 자꾸 언니 광고 뺏는 거 미안해서.
뭐?
전 오늘 스케줄 끝나서 여유 있으니까 언니가 생각해보고 알려주세요. 밖에서 기다리고 있을게요. 커피 마시자 우리.
응?
이게 진짜.
그 사람이 그러는데 앵커님이 영화 보면서 많이 울었다더라. 감정이 북받쳤는지 영화 끝나고도 한참을 자리에서 못 일어났대.
진짜 미친놈인가.
아무래도 내가 먼저 연락을 해줘야겠지?
갑자기 얘기가 왜 그렇게 진행되지?
아니 생각을 해봐. 그 밤에 갑자기 내 영화를 혼자 왜 보러 갔겠어?
잠이 너무 안 와서?
당연히 나 때문이지. 내가 보고 싶어서. 왜 이 쉬운 문제를 못 맞추지? 답이 딱 나오는데?
언니 말이 다 맞는 것 같아.
너 연애하기 글렀다.
언니 말이 맞아.
너도 그렇게 생각하지?
그래. 내가 연락을 해줘야겠어.
언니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해.
응, 잘 자.
그래서 고민을 많이 했어요. 저를 향한 앵커님의 마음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
내 마음이 뭐요?
잠깐만. 오늘은 저부터 얘기할게요. 제 얘기 끝까지 들어주셔야 돼요. 그날 이 자리에서 앵커님이 했던 말 후회하고 계신 거 알아요. 그래서 제가 기회를 다시 드리려고 해요.
아, 그게 대체...
아직 제 얘기 안 끝났어요. 혹시 제가 부담스러워서 그러세요? 제가 연예인이라서?
아닙니다. 아니에요, 그런 거. 영화는 지영근 감독 인터뷰 때문에 취재차 보러 간 겁니다. 제발 오해 좀 하지 말아요.
아, 아니구나. 지영건 감독님 인터뷰 잡히셨구나. 한 가지만 물어볼게요. 그동안 앵커님은 제 생각 한 번도 안 했어요? 까맣게 잊고 지냈어요?
아니, 뭐 제가 뭘 쉽게 잊는 성격이 아니라서.
그러니까 제 생각을 하긴 한 거죠. 까맣게 잊은 건 아니었다는 거잖아요. 됐어요, 그럼. 저 오해 계속 할 거예요. 앵커님이 저 보고 싶어서 영화 보러 간 거라고 생각할래요.